반갑습니다. 여러분의 성적 그리고 여러분의 식사 시간을 책임지는 저는 모두공의 이열입니다. 한끼 특강이 이제 나가고 나서 반응들이 일주일이 됐는데 아직 없어요. 아직 없어. 여러분이 이제 수강후기도 열심히 폭발적으로 쓰고 SNS에 응? 응? SNS에 말이야. 응? 좀 하잔 말이에요. 알겠죠? 아니, 내가 진짜 깜짝 놀랐어요. 그 뭐야 그거. 나는 강의 많이 안 보는 줄 알았거든? 진짜 많이 보더라고. 그거 뭐냐? 해설 강의. 해설 강의 뒤에 내가 카톡을 했거든? 난 진짜 내 강의 보는 사람이 얼마나 되겠나 그러고는 그 다 본 사람은 인증하세요 그랬더니 세상에 하루 반 만에 인증을 다 하대. 그냥 깜짝 놀랐어요. 와, 그렇게 많이 보는데 왜 수강 후기는 없는 거야? <laughs> 이럴래? 저는 누누이 얘기하지만, 노파심에 얘기하지만 저는 일타가 아니에요. 사타라고요. 알겠죠? 회사 입장에서 언제든지 불안정한 고용 상태에서 그냥 안녕히 가세요 하고 회사에서 언제든 손절할 수 있는 사람이란 말이에요. 불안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여러분이 리액션을 해줘야죠. 그래야 회사 입장에서도 아, 얘가 하자는 걸 했더니 리액션이 나오는구나 이런 느낌을 받을 거 아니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이해됐어? 가보자. 혼밥러와 함께하는 한 끼 특강 합격의 mainstream 이열 교수입니다. 자, 갑니다. Day 5예요. 1월 10회 5번입니다. 1월 모의고사 10회 5번 문제라는 거죠. 자, yet there was a widespread terror of this new technology from both buyers and sellers. 자, there was라고 하면 there was는 뭐뭐가 있다 이런 뜻이죠. 있었다. 그러나 뭐뭐가 있었다래요. 요 뒤에 거가 좋은 거면 앞에는 나쁜 거에 대한 얘기가 나올 거고, 요 뒤에가 나쁜 거면 요 앞에는 좋은 거에 대한 얘기 나오겠죠. Widespread terror of this new technology. 자, this new technology. 이러한 새로운 기술이니까 이러한 새로운 기술에 대한 언급이 반드시 앞에 나와야겠네요. 그쵸? From both buyer and seller. 바이어로부터도 있었고 seller로부터 있었대요. 자, 이 new technology가 뭔지 모르겠지만, 그쵸? 좋아요. Consumer was suspicious. Suspicious는 의심하다 이런 뜻이죠. 못 믿어하다 이런 뜻이에요. Of food that, 여기 세모 하나 쳐주시고 has been kept, had been kept. 자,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일단 요게 다야. Cold storage, 차가운 창고에서 좀 이따 할 거니까 그냥 내가 불러줄게. kept 되었던 그런 음식에 대해서 수상쩍어 했대요. 그럼 this new technology 뭐야? 냉장고네.
이해됐어? 응. 그럼 위에 뭐 있어야 돼? 냉장고 개발, 도입 이런 얘기 나와야겠지. 그러고 냉장이 가능해졌어. 근데 사람들은 이걸 무서워했어요. 바이어도 그렇고 seller도 그렇고. 그죠? 사람들은 냉장고에서 보관됐던 음식을 못 믿어했어. Market trader도 마찬가지로 did not know, 알지 못했대요. How to think of this new chill. 자, chill은 차가운 정도 뜻이죠. 이런 새로운 chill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야 될지를 몰랐대요. 1984에 some seller in Paris는 felt that refrigeration would spoil their produce. 자, 어떤 음식 판매자들은 냉장이 would spoil, 망칠 것이라고 생각했대요. 자신들의 produce를. 까지 괜찮아요? 두 가지 보겠습니다. 오늘은 두 가지를 볼게요. 진짜 중요한 거야. 첫 번째는 형용사절이라는 거예요. 형용사절 영작이야. 형용사절 영작이야. 잘 봐. 형용사절이란 건 뭐냐면 주어가 동사한다. 이게 문장이잖아. 그쵸? 이 문장이 통으로 형용사로 바뀌는 거야. 됐죠? 통으로 형용사로 바뀌어. 그래서 S가 V 하 뭘로 바뀌어야 돼? 뭘로 바뀌어야 문장이야? 는. 요게 형용사절이야. 알겠지? 그래서 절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해됐죠? 자, 그래서 얘가 어떤 명사를 꾸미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이 문장이었다가 얘가 이렇게 됐어. 자, 우리나라 말은 앞에서 꾸미죠? 근데 영어는 앞에서 꾸며, 뒤에서 꾸며? 뒤에서 꾸미죠. 그러니까 영어로 쓸 때 먼저 수식받는 명사를 쓰고 그 다음에 뒤에다 뭐 쓰면 돼? 그냥 that 주동 이렇게 쓰면 돼. 그게 뭐야? S가 V하는 명사가 돼. 까지 괜찮아요? 자, 그러면 이렇게 써볼까? 지금 여러분들이 국밥을 먹고 있다고 해볼게요. 내가 먹고 있는 국밥. 내가 먹고 있는 국밥. 이거 영어로 써볼게. 내가 먹고 있는 이 국밥 꾸미죠? 그럼 영어로 가면 누가 먼저 와야 돼? 국밥. 그 다음 that. 그 다음 나 am 먹고 있어니까 I am eating. 이러면 되겠지. 이해됐어? 이게 내가 먹고 있는 국밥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게 내가 먹고 있는 국밥이에요. 됐지? 여기까지 괜찮아? 응.
자, 근데 궁금한 게 하나 있어. 뭐냐면, 아이, 다 줘. 자, 궁금한 게 하나 있어요. 뭐냐면 내가 먹고 있는 국밥이잖아. 자, 여기서 내가 먹고 있는 이랑 국밥 사이의 관계를 한번 살펴볼게. 원래는 I am eating 국밥이었어요. 얘가 목적어였단 말이야. 국밥이 eating이 목적어였단 말이야. 근데 이거를 국밥 that으로 바꿔버리니까 형용사절이 됐는데 뒤가 어떻게 바뀌었어? 이 국밥이 지워졌지. 왜요? 앞에 있으니까 똑같아서 지운 거예요. 물론 이게 넘어갔다 이렇게 볼 수도 있는데 그냥 없어졌다고 할게. 됐죠? 한 번만 따라해보자. 형용사절에서 따라해봐, 따라해봐. 아, 밥 먹고 있지? 아, 마음속으로 크게 따라해. 형용사절에서 선행사가 뒷문장에 반복되면 지운다. 형용사절에서 선행사가 뒷문장에 반복되면 지운다. 이걸 문법적으로 뭐라 그러게? 이라고 해요. 이게 뭐야? 불완전한 문장이야. 불완전한 문장이라는 게 선행사가 뒷문장에 반복돼서 지워진 거야. 국밥이 지워졌어. 이해됐어? 자, 그러면 이때의 접속사를 부르는 명칭이 하나 있어요. 그게 뭐야? 자, 지금 이 상황은 선행사, 명사 선행사가 뒷문장의 목적어여서 지워진 거야. 됐지? 그때 이 접속사를 뭐라고 부르게? 선행사가 뒷문장의 목적어여서 지워졌을 때의 접속사를 목적격 관계 대명사라고 불러. 다시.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뭐라고? 선행사가 뒷문장의 목적어여서 지워진 거야. 그러면 목적격 관계대명사 뒤에 오는 문장은 뭐가 없어야 돼? 목적어가 없어야 돼. 목적어가 불완전한 문장이야. 까지 괜찮아? 이해됐어? 자, 그러면 좀 어려울 수도 있는데 한번 용기를 내볼까? 주격 관계대명사가 뭐야? 주격 관계대명사가 뭐야? 선행사가 뒷문장에 주어여서 지워졌을 때의 접속사인 거야. 됐어? 그러면 국밥을 먹고 있는 사람이라고 써볼까?
국밥을 먹고 있다가 사람 꾸미지. 그럼 맨 앞에는 뭐 나와야 돼? 사람. 그 다음 that 나올 거야. 접속사니까. 형용사절은 바로 that이 붙어. 그 다음에 얘가 국밥을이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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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는 먹고 있다보다 앞으로 가야 돼, 뒤로 가야 돼? 뒤로 가야지. 그래서 먹다 국밥이야. 그래서 the person that is eating 국밥. 요게 국밥을 먹고 있는 사람이야. 이해됐어? 이해됐어? 여기까지 괜찮아? 그러면 얘 봐. Food that 바로 뒤에 동사 나왔지. 그럼 얘가 뭐란 얘기야? Food가 저 앞에 있어야 되는데 지워진 거야. 선행사가 문장에 주어에서 지워져서 불완전한 상태. 주격 관계 대명사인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이해됐어? 응. 자, 그 다음에 요게 첫 번째였고 주격 관계 대명사에 대한 설명이 첫 번째였고 두 번째는 had been kept야. 이거는 내 강의를 지금까지 들었던 사람이면 너무 당연한 건데 내 동사 특강을 한번 들으면 누구나 할 수 있는 거예요. 자, 동사가 복잡하게 생기면 이렇게 사이사이 줄 그리고 이렇게 칸을 그려. 요 밑에다는 얘의 원형을 쓰세요. keep이죠. 됐죠? keep의 과거분사예요. 과거분사. 우리가 흔히 PP라고 부르는 건데, 그죠? 과거분사. 자, 얘는 be동사예요. 얘 과거분사예요. 얘는 뭐야? have예요. 얘 그냥 과거형이에요. 맨 앞에 있는 건 시제 표현이라서 과거형이야. 자, 그러면 진짜 동사가 keep이에요. 그 다음에 요렇게 사선을 그으세요. 그러면 be 플러스 과거분사. 이거 우리가 뭐라 그래? 수동태라고 하지. 그 다음에 have 플러스 과거분사. 우리가 뭐라 그래? 완료라고 하지. 됐어? 그래서 have been kept라고 쓰여 있으면 이건 과거, 완료, 수동태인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keep, 유지하다에 과거, 완료, 수동태라고. 자, 그럼 얘는 유지하다거든? 그러면 유지하다인데 수동태니까 유지하다, 유지되다야. 유지되다겠네? 과거 완료래. 그러면 과거보다 더 앞선 시점부터 과거까지, 그때까지.
유지되는데 주격관계대명사 형용사 절이니까 되온 이란 뜻이 되는 거야. 그래서 냉장고에 안에 보관되어 왔던 음식이 되는 거겠지. 이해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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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들어, 빠져들어, 빠져들어! 자, 그럼 가보자. There was a widespread terror of this new technology from both buyers and sellers. 두근두근두근두근두근두근. 과연 쓸 수 있을까? Consumers were 수상하게 여겼대. Suspicious, suspicious, suspicious. 근데 냉장고에 보관되어 왔던 음식 suspicious of food that 보관되어 왔다 어떻게 써? Had been kept. 됐지? In cold storage인데 그냥 냉장고라고 쓰셔도 돼요. 됐죠? 아, 교수님, 근데 정말 눈이 번쩍 떠지는 놀라운 강의인데 말이야. 근데 내가 지금 얘는 눈에 익어서 썼거든? 근데 앞으로도 동사를 이렇게 내가 만들 수 있을지 없을지 잘 모르겠어. 그건 다음 주에 알려줄게. 됐지? 이 세상에 존재하는 동사를 다 읽는 방법 이렇게 읽으면 돼. 이거 좀만 응용하면 다음 주에는 이 세상에 있는 모든 동사를 다 쓸 수 있게 해줄게. 뭐 또 기다리는 맛이 있어야 좋을 거 아니야. 됐죠? 네, 좋아. 오늘 엄청 중요한 거 많이 배웠다. 이쯤 되면 이제 어떻게 해야 돼? 소문 내자 좀. 나 무서워. 없어질까 봐. 니넨 도움이 될 것 같은데 진짜 확실히 되거든? 이거 하고 가서 이거 풀어봐. 풀릴 거거든? 나 진짜 이거 된다고 보는데 무서워. 왜? 또 묻힐까 봐. <laughs> 묻히는 게 너무 무서워요. 묻지 마세요. 어떻게 해야 돼? 좀 더 적극적으로, 열정적으로, 본격적으로. 알겠어? 어. 이만 올리란 말이야. 좀 미안해. 자발적 알바가 좀 되죠. 나도 지금 사실 자발적 알바. 야, 나 이거, 어? 아, 나 이런 얘기까지 해야 돼? 모두공, 응? 우리는요, 있잖아요. 선생님들은요. 모르겠어. 1타 선생님들은 모르겠어. 나 같은 4타 선생님들은요, 이거 찍어봐야 시급으로 1,000원도 안 나와. 알겠니? 시급으로 1,000원도 안 나와. 부산에서 올라와서 시급 1,000원도 안 나오는 걸 찍고 있어. 왜? 너 잘 보라고. 난 너를 위해서 이렇게 알바를 하는데 넌 그거 좀 못해줘? 그러면 커뮤니티에 이렇게 막 그런, 야, 이거 좀 하자 그러면 밑에 알바 막 이럴 거 아니야. 그러면 그래, 나 자발적 알바다 이렇게 왜 못해? 갑자기 알바인 줄 알았나? 그러고 생략하면 그건 진짜 알바가 되는 거 아니야? 내가 뭐 알바를 했었어. 쓸 돈도 없어. <gasps> 도와줘. 알겠죠? 그러니까 주말에. 내 이번 주 공부 인증. 응? 밥 먹으면서 너넨 밥만 먹었지? 난 밥 먹으면서 이것도 했다. 그런 거 있어. 뭐냐면 이거 이 좋은 걸 나만 봐야지. 너 다 경쟁자인데 쟤들 보여준다. 걔들 그냥 한번 클릭만 하고 안 볼 거야. 그렇잖아. 뭐 니네 뭐 남들이 추천하는 거 다 보냐? 추천 한번 하면 그냥 어 하고 봤다가 에이 그러고 안 하잖아. 근데 그 추천을 받는 게 어려워서 내가 진짜 이럴 줄은 꿈에도 몰랐어. 추천을 받는 게 어려워서 강의가 묻혀. 도와줘. 알았죠? 오늘도 밥 먹느라 공부하느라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들 항상 시험 때까지 밥 먹을 때 제가 옆에 있을 수 있으면 좋겠네요. 반응 좀 보여줘요. 다음 주에 만나. 안녕.